남자는 매일 밤 그날로 돌아가 그녀를 만난다. 폐허가 된 거리로 뛰어들려는 여자는 자신을 말리는 남자에게 매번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어떤 세상에서 살게 될지 모르지만 결말 없는 오래된 책, 작자 미상에 쓰다만 글, 단순한 연애 소설이 아니야. 가벼운 문장인 척하고 있지만 느껴져 이 문장의 깊이. 누굴까 누굴까 이 문장의 주인 누굴까. 오래된 책 냄새, 여름밤 나눴던 대화가 떠올라.
보셨어요? 뭐? 어, 미안합니다. 이게 뭐야? 여자가 폐허가 된 거리로 뛰어든 이유는 자유를 믿기 때문이었을까? 대체 누가 알아본 걸까? 글자 뒤에 숨겨둔 의미, 들키고 싶던 비밀 들킨 듯 반가움이 두려움을 앞서. 누굴까 누굴까 이 문장의 주인 누굴까? 오랜 친구를 찾은 기분, 궁금해 누굴까? 헉! 아니 이걸 또 어떻게 찾아낸 거야? 기어이 들어간 그곳에서 자유를 만났을까? 그곳에 자유가 있기는 했을까? 너무 무모한 선택이었음을 그 사람은 알까? 생각하지 않으려 분주하게 움직여도 이미 싹튼 자리는 간지럽고 신경 쓰여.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이 문장의 주인,
이 질문의 주인.
어떻게 이 책이 내게 왔나.
늘어가는 질문들.
누굴까 누굴까 이 문장의 주인 누가 쓴 걸까.
누굴까
답이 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나 질문하고 싶어. 궁금해.
누굴까 이 질문의 주인.
궁금해 이 소설의 의미.